저 주세요 이런 거. 너무 나오고 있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하네. 자, 그래서 화살표를 최대한 연결하고, 그 다음에 뭐라도, 그러니까 최대한이라는 건 뭐냐면 대우라도 사용해서, 대우 이용해서라도 어, 화살표를 최대한 연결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두 번째는 화살표 통과가 가능할까요? 안 가능할까요? 화살표 통과 가능할까?
아.
화살표는 통과가 어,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총을 쐈는데 관통한다고요? 총 쏴서 관통해서 연결.
어, 관, 또 관, 아, 그, 그런 얘기 안 쓰는데요.
아니 그러면 감싸줄 수 있잖아요 또.
어?
두 명을 감싸줄 수 있잖아요.
어, 그것도 맞는 얘기네요.
그래 맞다니까.
음, 넌 안 감싸주고 그
얘들아, 이해됐지? 그러니까 P면 Q이면 돼서 이렇게 돼서 Q이면 R인 거고, 사실 너무 쉬운 게, 준비됐어? 너무 쉬운 게 이게 뭐냐면 어느 집합이 제일 큰지 알겠지?
네.
R이 제일 크죠?
R
그죠? R 안에 뭐 들어있어요? R 안에 어, Q 들어있죠?
P Q 있고 Q 안에 R 아, P 있고.
그 안에 어, P 들어있는 거 보이죠? 따라서 P면 R인 것도 된다 이거야. 그래서 화살표가 통과해서 P면 R인 것도 된다. 이게 바로 삼단 용법.
그래서 R을 감싸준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숙제 하다 보면은 이, 이 삼단 용법이 뭐, 뭐, 나, 뭐, 날씨가 흐리면 비가 온다, 비가 오면 우리 축구는 진다 이런 얘기가 나와. 그러면 날씨가 흐리면 축구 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 소리야. 문제 풀어보면 알 거예요.
오.
어, 논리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축구를 굳이 지나? 이길 수도 있네.
날씨가 안 좋으면 축구가 진다라고 하는 거를 같은 말로 뭐야?
네.
축구가 이겼으면 날씨는 좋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길 수도 있잖아요.
좋았을 것이.
비 안 와도.
어, 좋았을 것이다.
날씨가 안 좋아도 이길 수 있.
그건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건 얘기하면 안 된다고. 모르니까.
아.
틀렸다는 말이 아니라, 어, 틀렸다는, 틀렸다는 말이 아니라 확실한 결과를 백 퍼센트 확신하지 않는 거는 말하지 말라 이거야.
약간 명제가 정해져 있을 때. 음.
여기 수학은 다 그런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풀 거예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현재 P면 Q지.
네.
근데 안 보이잖아. 연결할게. 그래서 이 새끼에 뭘 써?
대우.
뭐예요?
대우.
Q이면 R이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아, P면 Q이면 R이구나 이렇게 하고 문제 풀라 이거야.
P면 R이다. Q이고 R이다.
알겠지? 자, 어때? P면 R이야 아니야? 화살표 통과하면 맞죠?
맞아요.
자, 근데 여러분 이거 장난하냐? 이거 이거 뭐랑 똑같습니까? 이거 저거랑 똑같죠?
대우요. 맞죠?
음.
그럼 굳이 할 필요 없는 거죠. 왜냐하면 기역 니은은 똑같은 거니까. 자, 이것도 이것도 그냥 대우 쓰세요. 어려 뭐예요? R, 그러니까 이게 이, 이걸 푸느니 차라리 R이면 P냐 물어보는 건가? 라고 얘기해도 괜찮지.
근데 아니에요.
그치? 그건 아니죠. R에서 P로 갈 수 있는 길은 없어요.
네.
그죠? 그래서 얘는 그렇게 얘기할 수 없고요. 요거 뭐예요?
맞아요.
이거 P면 Q이다잖아? 그죠?
네.
요거 맞네요. 그죠? 얘는 얘기할 수 없겠네요. 알겠죠?
네.
계시죠? 이제 필충 조건 하러 갑시다.
필, 필수 조건, 충분 조건, 필충 조건.
아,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인데요. 자, 한 얘기만 할게요, 여러분.
필충 조건.
한 얘기만. 잘 보세요.
필요 조건이구나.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여기 옆에다 쓰세요. 아니에요. 잠깐만. 여기 요거 여기서 그냥 하자.
자, 잘 봐, 얘들아. 자, 집중 준비됐습니까?
네.
여기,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여, 여기 명제 P면 Q이다가 참일 때 보이시죠?
네.
어떤 명제가 P면 Q이다가 있어요. 여기서 피큐가 각자 뭐라고? 각자 조건들이라고 그랬지? 조건들 두 개가 붙으면 명제가 된다고 얘기했었잖아. 언제? 누가 누굴, 누굴, 누가 누굴 포함하고 있을 때? P가 총 쏴서 Q가 P를 포함하고 있을 때 우린 그 명제가 맞다고 얘기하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피큐가 뭐, 뭐라고? 피큐 각자 조건들이잖아. 근데 현재 이제 P면 Q이다가 참일 때 P는 Q이기 위한 조건이긴 하지만 이름이 붙어요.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Q는 무슨 조건이에요?
음.
필요 조건이에요.
필요 조건.
자, 외우는 방법은 그거예요. 자, 누가, P가 뭐 한다고? P가 Q한테 뭐?
빵, 중,
총 쐈죠. 그죠? 누가? P가.
피가.
그래서 총 쐈어서 충분 조건. 알겠지? 충분 조건. 아, 그거 좀 어색하네. 충분 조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누가? P가. 그지?
총 맞아서 피 났으니까 피 이거 조건.
그렇지, 그렇죠. 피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까 그, 이 얘기하려고 그때부터 계속 그 얘기한 거예요. <clears throat> 누가?
실제
누가? 화살표 맞은 새끼. 얘가 총 맞았지. 피 나지. 그래서 그놈을 필요 조건이라고 합니다.
아니죠. 총 쐈는데 총 이렇게 비껴나가지고 총이 여기서
총 맞아서 도움이
자,
튀어나오고.
필요하니까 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laughs> 까비 망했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잘 보세요. 다시. 그럼 여기 무슨 조건? 이게 무슨 조건? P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얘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 총 쏘고 피나고 그걸로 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거를 보고 얘기해 보세요. 과연 Q이기 위한 P는 무슨 조건일까요?
응? 예?
똑같은 말로 해볼게요.
이기
이거는 무슨 조건인지 맞춰보세요.
Q 이기면 P.
이렇게도 물어봅니다.
충분 조건.
뭘까요? Q이기 위한 P는 무슨 조건일까요? 자, 다시 P면 Q가 참이면 P는 충분 조건이고 Q는 필요 조건이에요. 맞죠? 말을 바꿨어요. 요 앞에 뒤에는. Q이기 위한 P는 무슨 조건일까요?
충분 조건이요.
무슨 조건일 것 같아요?
똑같이 충분.
충분 조건이에요. 뭐만 보면 된다? 뭐만? 이거 버리세요, 이런 거. 자, 요거 보이냐, 얘들아?
는
은는이가를 뭐로 불러요?
조사.
조사. 무슨 조사? 주어에 붙어 있어서 주격조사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그지? 걔만 보면 돼요.
약간 국어
어쨌든 P는 무슨 조사야? P, 야, 얘들아, 물어보는 게 P잖아. P만 봐. 총 쐈네. 충분조사. 충분조건 이렇게 하면 돼.
충분 조사.
충분조사. 이해됐냐, 얘들아? 어, 뭐만 보라고?
피이긴 위한 피는
어, 그런 건 없, 없으니까. 이것도 뭐, 이거 뭐 물어보는 거야? Q. 아, 필요 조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어, 이제 진짜 알겠죠?
은근히가
이거 절대 안 까먹어요. 총 쏘고, 존나 지인. 우리나라가 참 총기 소지는 안 되는 게 참 다행인가 봐. 그지?
그죠. 만약에 저 창 아니면 총이었으면
어, 어, 했으면 내가 이 새끼한테 욕했다고 선생님 이러면서 어, 그지?
<laughs>
어, 어, 상상만 상상만 해도 어우, 무섭다.
친구가 협박했던 거야.
야. 되게 조심해야 되겠다.
무서운 게 아니라 그 정도면.
원우야, 원우야 괜찮지? 어, 존나 아이스크림 졸라 맨날 사주고.
어?
어, 진짜 어떻게 보면 참 다행이야, 그지?
오히려 좋을 수도. 오히려 좋아.
그리고 자, 필충 조건은 뭐라고 하냐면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 그지? 어, 그냥 왔다 갔다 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 아까 대우 대우처럼
두 진리집합이 어떨 때? 같을 때.
같을 때
그래서 우리는 얘네들을 서로 필충 조건이다. 필요도 되고 충분도 되는 거잖아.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이렇게 줄여서 필충 조건 이렇게 쓸게요.
저거 외우려면 자기 자신한테 총을 쐈다.
잠시만요.
총을 쏴서 피가 난 거지.
선생님, 저기 아이패드
어, 아이패드 저기도 있어.
어, 저거 배터리가 없어서요.
아, 충전, 충전 중, 충전.
충전.
저기 충전이 너무 약해갖고
아, 어, 지금. 아,
필충 조건 총을 쏴서 내가 피가 났다.
조금 더 있어요?
저기가 되게 약해서. 어. 자, 그래서 그래서 어디까지 했어? 그래서 필충 조건까지 이해되셨죠?
네.
어, 잘 안 까먹어요. 어, 어렵지 않은 부분이라서 좀 쉽게 하고 넘어갈 거예요. 웬만하면. 그래서 내가 빨리빨리 넘어가야 된다고 한 거야. 그래서 뭐 하면 되냐면, 그러려면 이게 필요인지 충분인지 이제 화살표가 있으면 답이 나오잖아. 근데 이것처럼 어, 과연 무슨 조건이냐라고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딴 거 신경 쓰지 말고 요만 보는 거지. 요거 P만. 맞지? 알겠냐? 어?
네.
자, 뭐가 맞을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맞을까? 이쪽에 가는 게 맞을까? 자, 이럴 땐 천천히 합시다. 요게 더 편하죠? 이쪽에서 가는 게 편해요. 얘들아, 음수면, 응? 음수면 영이다. 어때? 어때? 이거 돼? 안 돼? 봐봐.
돼요.
쉽게 생각해. 음수야. 내가 어, 음, 내가 음수라니까?
절대값 플러스 음수는 맞죠?
음수는 원래 새끼랑 절대값 더하면 영이다.
음수.
맞아, 틀려요?
맞죠?
그럼 이건 그냥 바로 직관적으로 웬만하면 보세요. 이거는. 이건 보세요. 자, 역은요? 역은요?
뭐뭐랑 뭐뭐 더했을 때 영.
만약에 둘이 x랑 절대값을 더해서 영이야. 그러면 x는 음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아니죠. 영, 영이 있잖아.
아니죠. 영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로 갈 수는 없어요. 그죠? 따라서 얘 물어보지. P 무슨 조건 뭐 썼어? 뭐 충, 충분 조건 바로 나오네.
충분.
그래서 일 번 답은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됐나요?
음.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진리집합 비교할 거예요. 야, 이 새끼 진리집합 뭐예요? 제곱 제곱 더해서 영 되는 게 뭐밖에 없죠?
영.
그렇죠. 영, 영밖에 없죠. 진리집합이 맞죠? 또 얘도 어때요?
네.
얘도 영, 영밖에 없어요. 이해됐죠? 그럼 두 집합이 어때?
네. 필충.
똑같지? 그러면 화살표가 어떻게 가요? 이렇게 왔다 갔다 가는 거 보이시죠?
필요 충분.
그죠? 따라서 얘는 무슨 조건이에요?
필요 충분이죠.
필충 조건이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필수로 충분한 조건.
개소리 말고.
<laughs>
얘들아 알겠냐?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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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 얘기 한 번만 더 들어봐. 하나, 하나 더 해볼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일, 이 번을 풀었잖아. 일 번이 충분 나오고 이 번이 필충 나왔잖아. 자, 내 질문을 바꿔볼게. 다음 중 충분 조건은 몇 개예요? 물어봤을 때 얘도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해도 괜찮을까?
음.
왜냐면 필충이잖아.
되겠죠.
될까요? 안 될까요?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이건, 이거는 어, 직, 저기 별로 맞춰도 별로 의미 없고요. 틀려도 괜찮으니까.
다른 개념 아니에요?
뭐냐면 안 돼요.
아니요.
음, 안 됩니다. 필충은 충분인과 좀 달라요.
따로 필충으로 구분하는 다른
어, 그냥 필충 조건이에요, 걔는.
아예
개념이에요.
어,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다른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충분 조건 찾으라고 했을 때 필충 조건은 찾지 마세요.
충분만 찾으세요.
충분만 찾으시면 됩니다. 그런 말이 문제 안 나와 있어요. 어, 뭐, 뭐 문제에 필충은 충분 아니에요 라는 말 안 써 있거든요. 안 써 있어도 달라요. 뭔 말인지 알겠지? 어, 오케이, 좋아. 자, 그 다음에 요거 가보자. 자, 이거 너무 쉬, 이건 쉬워. 이등변이면 정삼각형이니? 직관적으로?
아니.
이등변이 직상, 정삼각형이야? 아니잖아. 정삼각형은 이등변이야?
네.
맞죠. 그래서 조건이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무슨 조건이에요? 필요 조건.
필요, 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화살표 만들고 앞뒤 구분하고
어, 그렇지. 화살표 만들고 그 새끼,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 P 물어봤잖아. P 물어봤으니까 P를, P가 화살표를 썼는지 맞았는지만 생각해서 그 새끼가 필요 충분 나오는 거예요. 뭔 말이야?
총을 쐈냐 맞았냐.
뭔 말이야? 그래서 혼자 공부할 때, 뭐 혼자, 혼자 뭐지, 스카 가서 공부할 때 속, 속의 말로 총 쏜다고 했지. 크키키키 웃으면서 해도 괜찮아요. 그, 어차피 옆, 옆에 사람이 어,
아니면 진짜 누굴 쏜 다음에 그 피 나는 걸 보고 필 조건이라고 구분하면.
어, 어, 지금 예고하는 거야?
<laughs> 아니요, 아니.
지금 예고 올렸어 너? 이 새끼 아니야?
야, 지금 죽여.
위험한.
웃을 일이 아니야 진짜.
어떻게 알았지?
아, 진짜 짜증나 죽겠어 요즘에 진짜. 자, 필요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닌 거 찾는 거예요.
조심해야지.
필요만 찾으래요. 어? 필요만 찾으래. 한번 해볼까요? 야, 이거 같은 경우는 진리집합 빨리 찾으세요. 이거 뭡니까 이거?
일, 이, 삼, 육.
일, 이, 삼, 육. 얼른 일, 이, 삼, 육. 이거 일, 이, 삼, 육.
이, 삼, 육.
이건 어때요? 일, 이, 삼, 육, 구, 십팔. 맞냐?
맞아요. 화살표.
포함이 어떠냐? 요거냐?
네.
화살표 어떻게 되냐? 이거다. 그지? 무슨 조건이에요?
짝대기.
P는 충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충분. 음.
됐냐 얘들아? 자, 어때요? 요거 쉽죠? x가 일보다 크고, 어때? 각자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지? 각자 물어보고 있으니까 곱한 거 일보다 커 안 커?
그죠.
괜찮네요. 그죠? 얘는 확실히 얘는 맞네요. 그죠? 거꾸로는 어때요? 안 되죠?
안 돼요.
볼 것도 없죠? 야, 곱한 게 영보다 일보다 크다고 해서 둘 다 일보다 커?
열.
아니죠. 마이 마이도 있잖아. 그지? 그래서 니은은 안 돼요. 얘는 무슨 조건이에요? 얘도 역시 충분 조건이다. 충분 조건. 충분 조건. 이렇게 적어요. 자, 엑스와이가 유리수래요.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이 순서가 좋아요. 각자가 유리수네, 그지? 그러면 더해도 유리수야. 어때요? 괜찮아요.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는 유리수예요. 맞죠?
곱하기 아니에요, 저기는?
어? 뭐예요? 곱하기네요. 곱하기도 유리수예요.
이해됐죠?
아, 유리수네.
어, 당연하지. 유리수는 다 유리수야. 곱하기, 더하기, 빼기, 나누기 다 유리수예요.
무리수만 아닌 거고.
자, 거꾸로 곱한 게 유리수면 각자 유리수야?
네.
아니죠.
에? 아닌가?
아니구나.
루트 이 루트
아,
아, 그럼
이가
무리수가 루트
그렇지. 루트 이, 루트 이가
아,
루트
있잖아. 아씨. 진짜. 그래서 충분 조건. 이해됐냐 얘들아?
아, 네, 알겠습니다.
얘들아 이해됐냐? 자, 이번에 자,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어때요?
네.
직사각형은 직사각형에서 딱 머릿속 그리는 거야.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네, 맞죠.
맞죠? 그럼 이거 바로 맞아요.
음.
자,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 직사각형이다.
아니죠.
아니죠.
저, 정사각형도
뭐 들었죠?
생변사다리
있고
어?
네.
생변사다리
그렇죠. 등변사다리꼴 있네요. 아, 좋네요. 등, 그렇기 때문에 안 돼.
정사각형도 있잖아요.
아니지. 정사각형이면 맞는 말이에요?
아, 정사각형이 직사각형.
정사각형이 직사각형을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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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정사각형을 반례로 잡으면 안 돼요. 잘못 잡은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전혀 도움도 안 되는 예시를 잡은 거예요.
아, 네.
알겠죠? 등변 사다리꼴이 제일 좋아요. 대각선의 길이가 같지만 직사각형 아니잖아요. 그죠? 역시 얘들은 충, 충분 조건. 이해됐죠? 자, 여기 얘가 어려워. 얘가. 얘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아,
자, 얘가 어려워요. 여러분, 자, 어디서 가는 게 좋겠어요? 그거 먼저 잡아보세요. 내 생각에는 이거 먼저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
Q에서 P로. 네.
왜냐면 이건 A랑 B랑 똑같잖아.
계산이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이건 진짜 왜냐면 이게 이게 더 가짜 느낌이 들잖아.
두, 두 합치면 똑같아 아니에요?
야, A랑 B랑 똑같대. 알겠지? 그럼 여기다 다 A 넣어. B 자리에다 다 A 넣어봐. 다 A 넣어봐. 그럼 이거 뭐냐?
A가 A에
A,
A죠.
교집합은 A죠.
이것도 뭐 나와요? A죠.
A,
그럼 이거 이게 너무 이게 먼저 매끄럽게 나옵니다. 알겠냐 얘들아?
A는 A를 포함하고.
아, A가 A를 포함하니까 둘이 다 같으면 걔 지랄을 떨어도 되겠죠. 뭔 말인지 알겠냐? 그럼 이제 역이 되는지 보자. 응? 역이 되는지 보자. 이제 이제 확인을 해봐야 돼. 만약에 역도 돼버리면 이건 필충 조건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알겠죠?
네.
역, 역, 역 확인해 볼까요? 야, 이거 어때? 합집합이 뭘 포함하고 있니?
네.
교집합을 포함하고 있다.
교집합.
그치?
맞죠?
네.
근데 이거 원래 되는 거 아니냐?
네.
저, 그죠?
그치?
네.
그러니까 이게 안 그래도 원래 되는 식인데 꼭 A랑 B랑 같아야 돼?
A가 아니라서.
아니죠, 당연히.
아, 되는 식인데 그거 무조건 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야, 이거 이 왼쪽 식은 아 뭐야 자명한 얘기잖아. 그렇다고 두 집합이 같아?
아니, 안 같을 수도 있어요.
너무했다 이런 느낌이야. 그렇죠. 안 가져도, 안 가져도 된다 소리잖아. 그치? 그래서 답은 오 번. 오 번만 필요 조건이 됩니다. 이해됐나요? 음. 자, 이제 또 미친 거 아니야?
여기까지가 아니었구나.
돈 너무했잖아, 이 새끼야.
에이, 아까 너무했네.
이 분 정도 괜찮습니다.
너무했네.
아우 힘들어.
삼십 분 인정. 쌤인데 삼십 분 일찍 보내주실 일은 없지.
삼십 분 하면 적어도 오 분 정도는 일찍 보내주시고 믿고 있어 지금.
아이, 오 분도 너무 길어. 이 분.
예, 나 저 그때 좋아합니다.
자꾸 쌤의 민심을 까드리지 말라고 그렇게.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상관없어요.
오지게 막.
자, 가자 얘들아. 또 이제
왜 나 때문에 다 있으신 거 같아?
추워요.
어? 추워? 안 들려.
더워요.
더워? 너 더워?
아, 야, 진짜 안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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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진짜.
아,
아, 진짜 안 돼요.
담요를 덮어.
아, 좀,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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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너무 세.
담요를 덮어.
없어.
어, 여기 자리는 바람이 잘 안 와.
어, 담요 좀 줄 거고, 이렇게 가장 좋은, 이렇게, 이게 얇은 외투를 꼭 입고 다니세요.
야, 나 옷 좀 줘봐. 야, 심인성 맨날 입고 다니는데.
남고 있어.
어, 아니지. 옷을 찢어.
미친놈아.
그리고 줘.
좀 줘봐.
그래?
그 있잖아, 인스타 릴스에 보면은 냅킨 필요해서 뒤, 등 뒤에 뜯어가지고 주는 거.
어, 기다려.
뭔지 몰라?
뭐야, 카드다.
아, 힘들어.
카드야.
어?
어?
배민카드야.
어?
어? 야, 너 드디어 색깔 있는 옷도 있다, 너? 어?
왜?
이야, 색깔, 야!
와!
와.
드디어 신민성님이 교복을 벗고.
야, 흑백에서 지금 발전했어. 와.
야, 마스크도.
어.
야.
이건 색깔 이거밖에 없었어.
어, 안경도. 어.
안경, 어.
와, 눈깔도. 아, 눈깔 흑백이구나.
눈깔은 뭐야?
미안.
야, 이거 뭐?
아, 그리고 저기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에?
뭐?
어.
아, 그거 볼까요?
들어가냐?
아.
얘들아, 얘들 그만 그만하고 저기 내일 둘이 오는 거 알지?
네.
내일 둘이 몇 시?
열 시죠?
열 시에 와.
아, 그럼 나 내일 어차피 와야 되는구나. 아.
왜?
왜?
뭐 넘었거든. 아, 쌤, 저 오늘 숙제 오십구 점 삼인데 올림 안 해주시나요?
어, 안 돼.
<laughs>
어, 우선 내일 와서 그 보충만 해. 어쨌든.
그 보충은 그러면 그
자, 이제
아,
진도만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 진도 나가고.
진도만 나가면 돼. 진도 나가고 숙제는 해오세요. 웬만하면.
오.
아휴, 또 출근.
내일까지요?
아니.
아니, 내일 진도 나가고
자,
월요일까지.
그걸 화요일까지 해오고.
갈까? 자, 가보자. 자, 먼저 두 개 이렇게 포함된 거 있잖아. 자, 얘 먼저 체크해 주세요. 지금 어떤 상황이죠?
P가 Q이기 위한.
P가 Q이기 위한 조건이고 뭐예요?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잘했니, 얘들아?
저게 말이야, 필요 조건이면 반대로 써야 되죠.
당연히 그렇지.
그냥 헷갈려서 물어본 거예요.
아, 그냥 얘만 보라니까. P가 P가 충분 조건인 거야. P가. 어? 그러니까 P에서 총 쏘면 돼. 알겠지? 그지? 자, 집합관계는 어떻게 돼? 누가 누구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Q가 P를.
어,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P가 Q에 포함되어 있다를 풀면 되는 거죠. 이제 저 수직선이 요 관계를 갖고 있으면 돼요. 알겠죠? 자, 누구부터 그릴까요? 그려봅시다. 누구를 그릴까요?
P야.
요 새끼.
아니, Q, 아, P부터 Q.
어, P를 그려주는 게 좋겠지. 어, P를, P가 그리면 마이. 자, 시작해봐. 요렇게 요, 요 새끼 있잖아.
왜 저렇게 저렇게 풀어야지.
그지? 요 새끼가 얘는 야, 요거 풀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니?
저렇게 안 하고 풀어?
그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마이너스 A, A까지. 그치? 그럼 포함 가려면 어떻게 되면 좋아? 포함되려면 어떻게 되면 좋아요? 어, 여기 있으면 되겠죠, 그죠?
바깥쪽에.
여기랑 여기에 있으면 되겠죠?
근데 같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맞냐 얘들아?
네.
그래서 얘가 이거고 얘가 이거면 되는 거 맞지?
같을 수도 있, 있지 않아요?
이해됐어? 같아도 돼, 안 돼?
됐지 않아요?
같아도 되는 거죠.
포함이잖아요.
그렇죠. 포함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요거 풀면 뭐 나와요? A가 이보다, 그렇지.
이보다 크거나 같다.
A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요건 A가 오보다 크거나 같다에 뭐예요? 동시에 만족시켜야 돼요. 둘 중에 하나만 만족시키면 안 됩니다. 왜요? 맞나요? 답은 뭔가요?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죠. 답은 얘가 돼야죠.
아, 오네.
되지만.
네.
이해돼? 야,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교집합은 이거야. 생각해봐. 숫자의 크기를 생각하지 말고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이면서 오보다 커야 돼. 이런 식이거든?
그럼 오보다 커야 되네.
그렇죠. 그럼 오보다 커야 돼.
다 그렸는데.
어? 아, 이거 잘 안 보이냐 얘들아 이거? 답은 이거예요.
저거보다 정답을 합치는 그 옛날에 그 부등식 그거 할 때 합치는 거.
아, 합치.
음.
어, 그 쉬운 걸.
아, 저희한테 너무 어려웠어요.
됐냐 얘들아. 자, 잘 봐봐.
네.
자, 요 앞에 새끼를 P. 어? 내가 요걸 P라고 할게. 이 조건을. 요거를 Q라고 할게요. 알겠죠? 어?
P.
자, 자, 잘 봐봐.
Q 빵 P.
P, Q죠.
Q 빵 P.
맞나요?
네.
맞냐 얘들아? 자, 그럼 뭐 화살표 어떻게 돼요?
Q가 P.
어, P가, P가, 얘가 주인공이죠?
Q에서 빵 P.
은는이가 여기 붙어있는 거 보이지? P가 P를 줬겠네.
Q가 P를 빵.
어, P가 총을 맞았죠.
맞았어.
그죠? 따라서 현재 뭐 푸는 거예요? Q이면 P다를 푸는 거예요.
Q이면 P다.
맞나요?
네.
근데 어때? 그지같이 부정이 많네요.
와. 그 대우.
대우. 그렇죠. 대우 쓰세요.
Not P면 not Q다.
Not P면, not P면 not Q다를 푸는 거예요. 맞죠? Not P 써보세요. X 플러스 삼이 영이면 X 제곱 플러스 삼 에이 엑스 플러스 이십칠은 영이다.
영이면
어때? 이뻐졌죠? 그지?
와우.
지금 대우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은 어땠어? 왜?
부정이 많아서
우선 부정도 많고 또 하나 뭐였어? 이미 이 복잡한 식에서 각자로 물어보고 있는 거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우를 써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요. 그 x 지금 얼마야 얘들아? x 마삼 여기다 쳐 넣으면 a 나오겠네.
마이너스 삼. 구 마이너스
그죠? 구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이십칠은 영이죠. 맞나요? a는 마이너스 사. 맞나요? 사인가요?
오.
그냥 사네요.
마이너스 사면 그냥 사인가?
그냥 그냥 사라고.
아니, 그, 그게 저 혼자 계산.
어, 답은 사.
음.
이해되냐 얘들아?
네.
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이제 그 과- 봤죠? 우선 화살표를 먼저 만들고 이 그대, 그대로 하면은 어, 이게 영이 아니면 이게 영, 영이 아니다라는 식이 되기 때문에 대우를 써서 x 플러스 삼이 영이면 이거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거는 계산만 잘하면 돼.
아, 그럼. 아, 그리고 오늘 배운 거 진짜 중요해 얘들아. 각자에서 합성된 거 물어보는 거 쪽으로 가는 걸 항상 좋아하시면 돼요. 그 외에는 어색하다, 어렵다 막 찡찡거리면 돼요. 그럼 나는 배우를 쓰면 돼.
아이, 아이, 너무 어려워. 지지.
알겠냐 얘들아?
음,
아휴. 아휴.
여기.
죽고 싶어?
<laughs> 야, 협박하지 마.
자,
저 뭐라고 했는데?
자, 여기 두 문제만 풀어보세요. 구십삼, 구십삼.
오! 연우야, 가능성이 보여.
아니, 두 문제만 풀고 또 뒷장 하는 거 아니야?
혹시 모르지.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하자.
떠들면 일찍 안 꺼내줄 거예요.
아, 닥쳐.
두 문제를 틀린 놈이 하나라도 있어도 일찍 안 꺼내줄 거예요.
결국엔 일 분이네, 그럼.
미안해 얘들아. 얘들아 미안해.
안 보내주니까.
미리 사과할게.
안 봐도 일 분이었네. 기대하지 말자.
아니 씨, 오늘 거 잘 배웠으면 쳐 맞춰야지 당연히.
못 맞추는 사람이 계세요, 여기.
못 맞출 것 같아요.
아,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번에 저렇다고 말한 건 아니긴 했는데.
누나가 가장 희망이에요.
맞긴 해.
에이스야 에이스.
저희가 다 똥막대기랑 차원이 다르죠.
우리는 우동사리가 저기 있는데요.
에이스가 틀렸는데 우린 맞겠냐?
맞을 수도 있지. 기대하지 마. 쌤 이거 꺼요?
아니 안 써.
안 꺼도 되죠?
네, 우리는 진짜 모르는 거고 저분은 겸손이잖아요.
비타민 먹었나?
아, 인정.
비타민 먹었는데.
나 근데 진짜 모르겠다. 어떡하지?
아, 근데 진짜 덥다. 아, 씨. 근데 내년에는 여름방학을 요맘때쯤으로 할 거예요.
공감합니다. 지금쯤?
칠월 말에서 팔월 팔월 초.
칠 말에서 너희들 놀러 갔던 구 주 있잖아.
네, 선영 캐릭터로 놀러 갔죠.
아,
그때 그때 그런 때쯤 해야 돼. 아, 이제 더워서 못하겠어.
오케이.
근데 사실 별로 안 가고.
Q가 안에 있어야 되는데. 음. 잠깐만. 에이, 뭐야. 이지 깎아잖아. 안 지지 않으셨구나.
아유, 힘들어.
선생님은 힘드셔야 정상 아닌가요? 몇 시간씩이나 일하고 계신데.
말이라도 쳐 잘 듣던가 이 새끼.
이상한 것 같아요.
벌써 다 풀, 다 다 됐어.
어디 볼까? 나도 확인해봐야지.
보자.
오, 틀릴 뻔했다, 씨. 인생 날아갈 뻔했네.
오케이.
맞나?
왠지 열심히 외우가.
정상을 합시다.
이강인 구십사 번 답.
아직 안 나왔대요.
구십사 번이요? 지금 삼 번 풀고 있는데?
어. 아이씨.
<clears throat> 난 삼 번 방금 풀었어.
난 삼 분 풀고 있네.
나 너무 좋아하는데.
일단 삼 번 풀었어.
이강인은 조져야겠네. 이제는 틀리겠네. 틀려야 되겠네. 이강인 구십삼 번.
어! 잠깐만! 야!
헐.
얼마?
얘들아 늦게 가자.
나 일부러
어, 늦게 가자, 늦게 가자.
수직선 그려봐.
아 진짜, 아 정말 아니야.
이강인! 시간 지났는데 안 했어?
일 분 주세요.
알았어.
어? 일 분?
저는
구십사 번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
구십사 번? 둘이 같으면 되잖아. 필충이잖아.
구십삼 번 어떻게 해?
누가 필충이래? 아, 필충이네? 아, 필충이구나.
쌤, 왜 저한테 그래?
개 쉽잖아. 문제가 더 쉬워졌잖아.
그러니까 필충이면 둘이 같아야 되잖아.
어, 나 필요로 봤는데.
아, 망했다.
그렇네.
그럼 마이너스 삼 아니면 사잖아.
아, 나 하나도 모르겠어.
구십삼
마이너스 삼 아니면 사니까 여기다 대입만 하면 되잖아. 뭐야?
뭐 또 대입까지 하냐?
아, 대입도 안 해도 돼요?
근거개수 대입 봐.
네?
예?
대입하면 더 편한.
대입하면 편해?
네.
그러던가.
근과계수 까먹었는데?
아마
야, 지금 그 말하면 어떡해.
뭘, 뭘 기억해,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구십사는 무조건 맞았고
이게 뭐야?
이거 아니야? 아, 진짜 모르겠어.
구십삼이 좀 쫄려.
아, 구십, 구십사만 더.
구십삼이 수직선만 잘 그리면 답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수직선을 그렸는데 좀 쫄려요.
거의 이게 나와야
뭘 좀?
틀릴까봐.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상황이?
뭐?
그거 아니야?
아니지.
아, 잠깐만.
그, 그게 아니지. 반대지.
지금 구십사 이거
봐봐. 필요 조건이잖아.
아, 그럼, 아, 필요 조건.
그러면은 이렇게 돼야지.
아, 저 충분히 생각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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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삼 번 이거
아,
아, 그렇게 나왔어?
응.
어, 나도 어, 나, 나도 그렇게 나왔어.
어, 맞아, 맞아.
그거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쓰는 걸걸 아마?
몇 번 풀자?
그러면은, 가
둘 다 풀었는데?
아, 나 못 풀겠네.
잠깐 구십사 이거 나왔어.
뭐?
원우야, 답 불러봐.
네? 저요? 뭐요?
야, 잠깐만! 야, 야!
구십사 번.
마이너스 빼. 어떻게 왜 마이너스야, 그게?
아니 아니야, 마이너스 넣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마이너스 넣어, 미안.
아이.
미안.
너, 너도 되고 빼도 돼.
야, 그냥 네 답으로 해.
아니야, 일단 아니야, 너, 아니야, 마이너스 넣어야
차라리.
뭐야?
돼. 넣어야 돼.
답 뭐야?
어, 몇 번이?
구십삼 번.
어, 사와 사, 이, 삼, 이, 오, 육 이하
또 그다음 두 번째 거.
어?
마이너스 십이.
정답.
나이스.
Good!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야.
어, 뭐야? 아, 나 구십삼 번 맞췄네?
당연히
구십사 마이너스
내가 할걸.
마이너스 십이 아니야?
아.
마이너스 십이일 수밖에 없지.
지금 마이너스 빼라고 해요.
아, 당연히 마이너스 십이 아니야?
맞네. 저 아직 못 구했어요.
봐봐, 그 옆에 게 필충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랑 이거랑 답이 똑같을 거 아니야.
마삼이랑 사 노는 거 아니야?
그 x, x가. 그럼 둘 다 대입해 일단.
둘 중에 하나만 대입하면 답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아직 대입 못했어.
아, 너도 마이너스 십이 나왔니?
나 아직 이거 모르겠어. 이거 풀어봐.
어, 위에 거 풀어.
음.
아래 거 풀. 아래 거는 십, 한 일 분도 아니 십 초면 나와.
필요 충분이기 때문에 이게 같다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필충이니까 앞뒤 조건이
신이랑
자, 칠십팔 페이지 풀고 있어.
똑같아야 돼.
너 껐냐? 영상?
아니요, 안 깠어요.
그리고
어, 내가 끌게. 내가, 내가.
이야.
정분적분 비교분과 이익을 가지고.
팔 페이지를 풀고 있으라고요?
칠십팔 두 개 다 풀어요?
넹.